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 다육이홈 화분 소개할게요. 다육이홈 화분이 이 종이 왔습니다. 이쪽에 위에 보시면은 크기가 아주 괜찮은 화분 팔 종이에요. 이렇게 크기가 제법 큰 크기의 화분 팔 종이 요거는 오백구 번이에요. 오백구 번 팔 종에 사만 사천 원입니다. 그러면 한 개가 오천오백 원이죠. 우리가 팔 종 이런 거 받으면 한 개 얼마 치는가 막 계산해 보잖아요. 제가 미리 계산했습니다. 오만 오천오백 원, 오만 오천 원이 아니고 오천오백 원이에요. 한 개에 오천오백 원. 근데 요거는 보시면 사각이 네 개, 이렇게 사각분이 네 개 들어있고, 그리고 이렇게 둥근 분이 네 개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각 네 개, 둥근 분 네 개가 팔 종인데 사만 사천 원이에요. 그것도 잠시 뒤에 소개할 거고, 요 밑에 보시면 약간 높이감이 있는, 살짝 높이감이 있습니다. 완전 농분은 아니지만 살짝 높이, 높이감이 있는 요 분이 요것도 팔 종이에요. 팔 종에 이만 팔천 원인데 이거는 삼천오백 원이죠. 삼천오백 원. 어, 가격을 떠나서 일단 가성비도 아주 좋지만 무게감이 아, 없습니다. 이게 무게감이 아주 아주 가벼워요. 우리 다육맘들은 사실 요 뭐 화분도 중요하지만 다육이를 위해서 햇빛도 보여주려고 움직이고, 그리고 통풍되는 곳 장소를 찾아가 또 데려다 놓고 막 하잖아요. 그러니까 화분 자체가 무거우면 흙도 들어가야 되고 하니까 무게감이 많아지면 우리 전부 다육맘들 진짜 손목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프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화분 무게감이 이렇게 가벼운 게 사용감을 더 좋죠. 그래서 요거 팔 종인데 요것도 소개해 볼게요. 팔 종인데 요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반듯하게 위에까지 딱 생긴 아이 하나, 그리고 요거 이렇게 중간에 딱 들어가 있는 거 있죠. 요게 살짝 들어가 있는 날씬한 요 분 네 개, 요거 네 개, 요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위에 음, 큰 사이즈 화분부터 한번 볼게요. 큰 사이즈 화분은 이렇게 보시면 색상은 네 가지가 있거든요. 둥근 분도 마찬가지예요. 사각분도 그렇고 둥근 분도 그렇고 색상은 네 가지입니다. 노란색이랑 이렇게 산뜻한 노란색, 그리고 핑크핑크한 <laughs> 핑크색, 사랑사랑스러운 핑크색, 그리고 카키색이 있어요. 화분에 카키색이 이제 잘 있는 거는 못 봤는데 요거는 살짝 카키색이 딱 들어있으니까 음, 고급스러워 보이죠. 고급스러운 느낌의 카키색이랑, 그리고 시원한 느낌의 약간 푸른 계통의 화분이 딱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색상은 네 가지예요. 둥근 분도 마찬가지로 색상은 네 가지입니다. 사각분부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꽃이 다 새겨져 있는데 붙인 게 아니고 여기에 홈이 파져 있어 가지고 입체감이 딱 되어 있거든요. 안쪽에는 살짝 어두운 색감을 넣고 밖에 꽃은 다 노란색은 노란색 이렇게 전체적으로 자기 색깔을 넣었는데 중간중간에 포인트로 핑크 꽃들이 하나씩 딱 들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홈이 파져 있어 가지고 이게 다육이를 들 때 미끄럼이 좀 덜하고 훨씬 덜하네요. 우리 유광이 처리되어 있는 아이들은 또 반짝반짝 예쁜데 또 그 나름대로는 멋은 있는데 또 들 때 우리가 좀 조심스럽잖아요. 미끄럽고. 근데 요거는 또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 가지고 여기 들고 할 때 참 미끄럼 없이 잘 들 수 있고, 그리고 또 화분 자체가 많이 가벼워요. 이 아이도 크기에 비해서 화분 자체가 가벼운 편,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용감이 참 좋을 것 같네요. 이거 여기 보시면 홈이 딱딱 있습니다. 제가 저희 집에 비즈가 많이 있어 가지고 여기 포인트로 여기다 비즈를 몇 개 탁 꽂을까 하고 찾았는데 그 잘 보이던 또 비즈가 지금 안 보여요. 그래서 다시 찾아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 사실 비즈 같은 게 한 개씩 딱 붙어 있으면 음, 반짝반짝한 느낌도 예쁘긴 한데 또 퀄리티가 높아지면서 화분 가격대가 훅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성비 좋은 화분, 여기 한 개 오천오백 원이니까 이런 거 해가지고 비즈 막 가격 싸잖아요. 그런 거 한 다 꽂을 필요는 없고 한 포인트로 몇 개, 아니면 여기 색깔이 있는 부분에 딱딱 넣어 가지고 반짝반짝하니 꼭 수제 공방분 같이 그런 느낌으로 써도 될 것 같더라고. 딱 받는 순간 아, 비즈를 좀 여기다 붙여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또 어, 공방분, 수제 공방분 느낌으로 사용해 보세요. 그렇게 하셔도 훨씬 예쁠 것 같네요. 이제 크기를 한번 볼게요. 사각분부터 크기를 볼 건데, 어, 보시면은 사이즈가 제가 괜찮다고 했죠. 여기 외경입니다. 외경은 십, 십 정도 돼요. 외경이 십 정도 되는데 이쪽은 또 십 점 오더라고요. 약간 정확하게 딱 떨어지는 사각은 아닌데 이쪽이 살짝 영 점 오 길어요. 요거는 십 점 오, 이쪽은 십 이렇습니다. 그리고 내경은 팔이에요. 팔, 팔. 이쪽은 팔 점 오 좀 더 되겠죠. 뭐 그러면 팔 점 오네요. 팔 점 오. 그러니까 크기가 아주 괜찮아요. 여기에 홈이 딱 테두리에 있는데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에 크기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더 크다고 보시면 되고, 안에 배수구멍이랑 요거는 굽다리가 아주 귀엽게 생겼어요. 굽다리가 아주 숏다리입니다. 숏다리 굽다리를 가지고 있는데 요 화분에는 요 굽다리가 참 어울리, 어울리더라고요. 요게 굽다리가 영 점 오, 영 점 오, 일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네요. 그 높이를 가지고 있는 굽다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건 사각 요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괜찮죠? 요거 종이컵에 살짝 비교를 해주, 해 볼게요. 종이컵을 넣으면 종이컵 여기 톡 올라온 부분 있죠. 요 정도 보다는 조금 낮은 높이, 그리고 안에 네 개, 넓이는 요 정도 많이 남습니다. 제법 옆쪽에 많이 남는 종이컵 크기를 가지고 있는 화분이에요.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둥근 분을 한번 볼게요. 둥근 분은 이렇게 핑크색을 볼까요? 핑크색도 마찬가지. 요건 둥근 분인데 꽃무늬는 같거든요. 통일감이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사각이랑 핑크 둥근 분이랑 나란히 놔도 예쁠 것 같고, 요렇게 요렇게 사각사각 놔, 핑크랑 노랑이랑 놔도 되고, 그런 연출하기가 좋게 딱 구성이 되어져 있더라고요. 둥근 분 한번 보실게요. 똑같습니다. 안쪽에 좀 홈이 파진 느낌으로 이렇게 입체감을 딱 살려서 꽃이 전체적으로 다 끝까지 뒤에까지 다 돌려져 있는 모습이에요. 깔끔하니 뭐 딱 받았는데 깔끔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그렇다고 밋밋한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 가지고 무늬가 딱 들어 있으니까 뭔지 음, 딱 놔둔데 예뻐요. 그죠? 여기는 핑크색에는 노란 꽃을 포인트로 이렇게 몇 개 딱 색칠이 되어 있거든요. 요 느낌이고, 크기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외경이 십일이에요. 외경이 십일, 내경이 구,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안쪽에, 안쪽이 딱 화분 흙 들어가는 넓이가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높이감도 거의 비슷해요. 높이감 볼까요? 이거는 팔 센티미터네요. 높이는 팔 센티미터, 그리고 굽다리는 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굽다리 모양도 다 똑같이 이렇게 탁 만들어 놨어요. 귀엽게 앙증맞게. 이제 둥근 분은 굽다리가 세 개로 딱 되어 있고, 이제 세 개가 되어 있다고 안정감 없는 게 아니고 딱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예쁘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깔은 똑같아요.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놔도 될 것 같고, 저는 처-, 처음에 이제 진열할 때 이렇게 사각이랑 둥근 무늬랑 세트 세트 이렇게 진열을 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크기하고 보여드리려고 조금 바꿨는데 이렇게 딱 놔면 예쁘겠죠. 이렇게 왠지 세트 느낌이 확 들잖아요. 그죠? 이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아이는, 요 아이도 팔 종이에요. 오백십 번입니다. 오백십 번 팔 종에 이만 팔천 원인데 그러면 한 개가 삼천오백 원이거든요. 높이감이 있어요. 완전 낮은 분이 아니고 살짝 높이감이 있는 종이컵을 넣으면 이렇게 종이컵 쏙 빠지겠다 또 이렇게 <laughs> 딱 종이컵 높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종이컵 높이고 크기도 종이컵 크기입니다. 모양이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반듯하게 이렇게 딱 생긴 아이랑 이렇게 살짝 여기 살짝 들어가 있는 모양 네 개씩인데, 그러면 살짝 들어가 있는 모양을 한번 볼게요. 디자인은 색깔은 똑같아요. 색깔은 똑같으니까 디자인만 살짝 다르죠. 색상은 여기 음 이게 살구, 살구색 주황색 계통입니다. 살짝 주황색 계통이고, 이건 완전 흰색이라기보다는 미색 정도에 가까운 색깔이랑, 그리고 여기 파란 계통, 그리고 여기 보라, 불 뺏어서 봐서 그런지 약간 보라 느낌이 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앞에 모양을 보시면은 딸기예요. 딸기. 상큼한 딸기가 딱 요것도 볼록하게 입체감이 되어 있는 딸기. 그리고 옆부분은 이렇게 다 여기도 골이 파져 있어 가지고 미끄럼이 좀 덜하게 딱 만들어져 있는 화분입니다. 요것도 높이감도 있고 하니까 빨간 포트 한 두 포트는 심을 수 있는 아이고, 아니면 뭐 요 조금 얼굴이 크다 그러면 한 포트 딱 꽉 차게 심어 가지고 딱 이렇게 세트로 딱 진열하시면 되겠죠. 요거 사이즈 한번 볼게요. 아이는 오백십 번입니다. 오백십 번 하나에 삼천오백 원. 요거는 넓이가 팔 점 오예요. 팔 점 오. 요거는 얇아 가지고 내경이 칠, 칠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 그리고 높이감이 조금 있으니까 볼게요. 구 점 오입니다. 구 점 오 굽다리 빼면은 굽다리가 뭐 일 점, 요거는 조금, 어, 일 센티미터. 어, 굽다리가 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가 지금 구 점 오고. 그러니까 종이컵 딱 높이라고, 굽다리 빼고 종이컵 높이라고 딱 보시면 돼요. 이렇게 딸기가 있는 아이, 여기 배가 소 위쪽이, 배가 아니죠. 여기 허리 쪽이 싹 들어가 있는 그런 디자인이고, 그리고 요거는 반듯하게 생긴 아이, 반듯하게 생긴 아이. 앞에 요 아이는 딸기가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딸기가 <laughs> 요런 그림이네요. 딸기가 여러 개, 요거는 세, 두 개, 여긴 세 개, 딸기가 딱 있습니다. 요거 사이즈 한번 볼게요. 거의 뭐 높이를 딱 놔두고 보니까 거의 똑같습니다. 요게 보면은, 음, 외경, 외경이 팔 점 오 센티미터네요. 그리고 높이가 구 점 오, 구 점 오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세트 느낌으로 사용하시라고 높이감을 가-, 거의 비슷하게 하셨나 봐요. 이렇게 파란색 여기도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디자인은 조금 다르지만 이렇게 나란히 놓으셔도 되고, 꼭 깔별로 안 놓더라도 요거랑 맞는 색감을 찾아 가지고 음, 요렇게 놓으셔도 되고, 그죠? 요렇게 탁 놓으셔도 되고, 그러면 그냥 나는 깔별이 좋아요 하면 요 세트 느낌으로 싹 요렇게 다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요것도 팔 종입니다. 팔 종, 팔 종에 이만 팔천 원, 한 개 삼천오백 원. 일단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무게감이 많이 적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 다육맘들이 사용할 때 이렇게 들고 사용할 때 참 좋을 것 같은 화분이에요. 어, 제가 오늘 보니까 요 앞에 화분들은 한 개 개당 삼천오백 원 치는 거는 좀 작은 아이 심으면 딱 앙증맞을 사이즈고, 여기 한 개 오천오백 원 치는 화분들은 제법 큰 사이즈 딱 심어도 될 만한 크기거든요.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이게 요런 거에 탁 심어가 은은하게, 아이도 화분도 은은하고, 그리고 또 다육이도 예쁜 아이 탁 심으면 눈에 확 띄고, 그렇다고 막 확 죽는 그런 색깔이 아니고 화사하니까, 그죠? 여기다 예쁜 아이 탁, 어, 저는 지금 여기 집에 있는 아이 얼굴 하나짜리 하나 찾아가지고 몇 개를 심어볼까 생각 중이었거든요. 뭐 심어가지고 또 예쁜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소개한 화분은 다육이 홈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화분이죠. 다육이 홈에서 저렴하게 다육맘들을 위해서 예쁜 화분들을 이렇게 많이 많이 이제 소개를 한답니다. 다육이 홈은 밴드도 있고, 그리고 다육이 홈 유튜브도 하셔요. 유튜브도 들어가 보시면 더 마-, 많은 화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요거는 번호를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오백구 번이에요. 오백구 번 팔 종에 사만 사천 원, 한 개 오천오백 원. 그리고 요거는 오백십 번입니다. 오백십 번 팔 종에 이만 팔천 원. 그러면 한 개 삼천오백 원. 뭐 우리가 뭐 수제 공방분 물론 다 예쁘고 좋은데 그런 거 한 개 딱 하려면 하나만 해도 그죠? <laughs> 오만 원대 넘잖아요. 근데 요거는 팔 종입니다. 팔 종에 사만 사천 원. 보시고 제가 또 사용감을 말씀드릴게요. 사용해보고. 어, 제가 받았으니까 또 사용해보고 사용감도 알려드리는 게 더, 제가 이제 요거 뭐 홍보만 하는 게 아니고 사용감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번 또 알려드릴게요. 예쁘게 심어가지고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육이홈 화분이었습니다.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칠게요.